등판 저속 차량 통행로가 있는 도로입니다. 아주 좋아요. 이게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이 정체 구간이 빨리 갈 수 없는 이 고바위가 나타났을 때 이 저속 차량 통로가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주행차로, 추월차로, 앞지르기 차로 1차선에서 너무 정속주행 100km나 110km로 정속주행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되도록이면 주행차로에서 정속주행하시고 뒤에서 따라오는 차들이 있을 경우에 잽싸게 추월차로에서 주행차로로 내려오는 센스 감사합니다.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